장차 한국 대통령은 물론 세계 연방 지도자는 누구인가? 발문. 책 제목은 사람 얼굴의 눈과 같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고심을 거듭하였다. 주 제목과 부 제목 다 결정하기 어려웠다. 주 제목은 허경영론, 허경영 소론, 허경영깔, 허경영 평설, 허경영 시조 평설 등등이 거론되다가 허경영 시조 평설로 최종 낙점하였다. 부 제목은 세계연방 황제와 세계연방 지도자 중에서 후자를 선택하여 장차 한국 대통령은 물론 세계연방 지도자는 누구인가로 결정하였다. 허경영 총재 자서전 구절 구절을 볼 때마다 나도 몰래 눈시울을 적셨던 일, 콧등이 찡했던 일들이 적지 않았다. 언젠가는 직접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과 오늘날 한국의 하늘 아래 함께 살면서 이분의 인물론 서적 평설을 내가 써서 상제한다는 것이 놀랍다. 여태까지 그분의 엄청난 활동에 대한 전반적 평전 발간이 바람직하나 자격 미흡한 나로서는 엄두를 낼 수 없었다. 결국 몇몇 단편적 평전이 될 수밖에 없게 되었다. 더 변명할 수 없다. 그나마 누가 되지 않길 바랄 뿐이다. 좀 더 따져본다면 평전을 중심으로 시사 칼럼과 나의 시절 에세이가 어우러진 융합자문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객관적 사실과 주관적 생각이 합성된 글월이 되겠다. 개인적 감정에 치우치지 않으면서 보다 객관화된 글월을 쓰기 위하여 이 책이 마무리되기 전에 허경영 총재를 직접 만나 뵙지 않았다. 또한 격화된 감정이나 본인 도처 내지 확증 편향적 글월이 되지 않도록 나름대로 애를 썼다. 윤리적이고 논리적인 측면에도 신경을 썼다. 타인의 평전적 성격의 글월인지라 본인에게 알리지 않고 내는 것은 아무래도 도리가 아니라 생각되어 작년 십이월 마지막 날 저녁 무렵 잠깐 만나 말씀드렸다. 내용은 만나기 전에 쓴 것 그대로다. 제이부 허경영과 하늘궁 관련 시조를 짓기 위하여 현지 답사차 하늘궁 뒷산 고령산 정상 앵무봉 육백이십이 엠을 홀로 직접 등정한 바 있다. 이천십구 점 일이 이십사 양주시 장흥면 돌고개 마을 계곡을 통하여 올랐으며 산 능선과 돌고개 마을을 거쳐 내려왔다. 산 위에서와 출입구길 어귀에서 하늘궁 전경을 살펴본 바 있다. 본문 제이부 시조 가운데 허경영 송가와 하늘궁 창가는 명명시조로 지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일 증보할 때 백궁석 명명시조를 추가하였다. 이 용어는 내가 만들어 쓰는 조어다. 즉 시조의 초중종장 각 첫째 자의 명칭 세 자를 각각 넣어 지은 시조를 말한다. 그간 명명시조를 상당히 지어 해당인에게 선사하기는 했어도 이를 책으로 활자화하기는 처음인 것 같다. 흔히 헌정시가 그 대상의 특장에 대해 쓰듯이 여기 송가나 창가는 이른바 찬불가와 같이 그 대상에 대한 나의 진솔한 느낌의 표현일 뿐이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제일부와 제삼부 칼럼류 산문에는 문장 중간중간에 나의 기존 시조나 자유시를 인용하였고 각 편별 또는 단락별 마무리로 뭉뚱그린 관련 시조 단시조, 연시조를 지어 실었다.
허경영 총재가 천의지혜천의 혹은 신의 지혜를 타고났다고 해서 지구촌에서 배우거나 경험에 의한 지혜를 겪지 않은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일반인들보다 학위지지나 권위지지를 더 엄격하고 철저하게 섭렵하였다고 본다. 그동안 나는 신인이란 뜻을 신통한 사람, 영험한 사람 정도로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국어사전에는 신과 같이 신령하고 숭고한 사람으로 되어 있다. 그 개념이 막연하였다. 간접적이나마 허경영 총재의 말씀을 통하여 조물주의 화신체로서 최고 높은 단계의 인간임을 알았다. 따라서 도인을 도인이라 부르듯 허경영을 신인이라 부르는 것은 마땅하다고 본다. 허경영 총재는 스스로를 신인이라고 밝혔다. 신인은 격암유록 같은 도참서에 나오는 용어다. 우주 삼라만상을 관장하는 본체를 하늘 또는 신이라 할 수 있다. 이 신의 화신체, 즉 신이 인간의 몸으로 지상에 태어나 함께 살 경우 이 사람을 신인이라 한다. 신격화라는 것은 화신체가 아닌 어떤 사람을 신의 자격을 가진 존재로 만드는 것을 말하는데 부정적 의미로 활용되는 경우가 상당하다. 이런 상황에서 혹자는 허경영을 신격화한다고 비난한다. 이는 허경영 총재의 실체를 몰라서 그렇다고 본다. 유언비어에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 선입견 없이 그에 대해 알아본다면 얼마든지 파악할 수 있다. 따라서 허경영 총재에게는 신인이라는 호칭 그 자체로서 적확한 표현인 것이지 신격화라는 말은 맞지 않다고 하겠다. 졸저를 편집하여 출간에 들어가면서 초심 독자들이 보다 자연스럽게 이 글을 읽게 하고 매끄럽게 흐르는 글어를 유지한다는 명목으로 극존칭 사용을 자제한 바 있다. 관용을 구할 뿐이다. 혹시 잘못된 표현이 있다면 나의 불찰과 부족함으로 인한 것이다. 객관화된 글어를 쓴다는 명목으로 대상자의 사전 동의도 없이 만드는 책이다 보니 폐를 끼치지는 않을까 걱정이 적지 않았다. 그런 일 없기를 빌어본다. 문제가 있다면 추후 바로 잡도록 노력하겠다. 그간 가족과 주변인들의 눈치를 떠나 내 소신껏 이 책을 내기로 결심하기까지는 고심이 많았다. 소시민으로 살면서 남의 이목 때문에 주저한 일들이 어디 한둘이겠는가. 당장은 욕을 먹고 손가락질을 받더라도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택하였으니 발간 후 건전한 비판이 있다면 달게 받겠다. 어쩌면 이 책 내용이 이미 많이 알려졌거나 뭐하나 대부분이 알 수 있는 사실이 되어 경우에 따라 진부해지지 않을까 생각되는 점도 있다. 지금까지 내 인생사의 가장 큰 깨우침이며 바른 길이라고 헤아려지기에 이 책을 썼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여 비난받지 않고 무난히 살아가는 다른 길이 있다 해도 현재로서는 거부할 수밖에 없다. 천진인사 대천명이다. 발간 결과는 하늘에 맡긴다. 단기 사천삼백오십오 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졸저 상제 퇴고를 마치며 했음.